썬나TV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썬나입니다. 요즘 다이소에서 네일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새로 나온 제품들을 모아보는 중인데요. 오늘은 다이소에 새로 들어온 라인 오아오 One and Only One 라인 중에서 오아오 커스텀 젤 4종을 가져와 봤습니다. 제품을 꺼내보면 튜브 타입 젤로 용량은 5g인데요. 원스텝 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같은 가격대지만 용량이 원스텝 젤이 훨씬 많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요 티타 젤과 비교를 했을 때는 가격도 2,000원이고 용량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는 커스텀 젤이 용량이 많이 작은 느낌이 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설명을 보시면 이제 젤 램프로 젤을 1에서 3회 정도 큐어링을 하라고 써있잖아요. 요게 이제 두께가 두꺼우면 굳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두꺼운 경우는 이제 여러 번 큐어링을 해야 되고 얇은 경우는 이제 한 번만 큐어링을 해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. 그리고 prep pad로 닦아달라고 써있다는 건 이제 미경화 젤이 남는 easy 젤이 아니라는 그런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립 단면과 경계까지 꼼꼼하게 발라서 마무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커스텀 젤, 원스텝 젤, 티타 젤 순서대로 점도를 비교를 해볼게요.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커스텀 젤, 원스텝 젤, 티타 젤인데요. 커스텀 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올린 그대로 뽕긋하게 클레이처럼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티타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묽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원스텝 젤 같은 경우는 적당한 점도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는 또 요 티타젤이 좀 더 맑고 영롱하게 투명하게 빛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. 요 정도 두께로 30초 큐어링을 해보겠습니다. 30초 큐어링이 끝났는데요. 이렇게 만져볼게요. 만져봤을 때 살짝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미경화가 남는다는 얘긴데요. 이렇게 나머지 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뽀득뽀득하게 잘 경화가 돼서 미경화 젤이 안 남는 걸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아까 설명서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prep pad로 닦아달라고 써 있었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 확인을 해보니까 미경화가 살짝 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미경화를 닦아주셔야 되는데요. 미경화 젤을 닦을 때는 젤 리무버가 아니라 젤 클렌저, 젤 클리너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젤 클렌저가 없는 분들은 이런 알코올 swab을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냥 소독용 에탄올 사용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너무 귀찮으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top gel을 올려도 되지만 이제 이 컬러가 묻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주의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컬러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요게 80번 화이트 컬러고요. 요게 81번 화이트 펄 컬러인데요. 진주 펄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입니다. 요게 82번 블랙 펄 컬러인데요. 클리어 젤에 이제 검정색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83번 아무것도 없는 투명 클리어 젤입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. 피부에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. 오늘은 오아오 커스텀 젤 4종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참고하셔서 한 번쯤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예쁜 네일 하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